밤 순찰자 전쟁에 나갔던 전사들이 돌아왔어요.
카치나랑 걔네들이 지금 나갔다 왔다는 건가?
카치나는요?
카치나 씨는 전투에서 희생됐어요.
아니 예? 아니 뭐야, 전투는 이겼겠지? 그럼 다시 부활하겠죠? 아 이제 부활하는구나. 아니 씨, <laughs> 처음으로 출전하자마자 바로 죽는 거 실화냐?
휴, 이겼으면 됐어요.
부활이 있으니까 너무 죽는 거 아무렇지 않게 여기는 것 같긴 해. 근데 막상 진짜 갔는데 부활 안 되는 거 아니야? 갑자기 시스템 고장나가지고 오류 났어요. 나는 저 엔피씨 원, 투가 트롤짓 할 줄 알았는데 카치나가 혼자 트롤했네. 부활한다는 것 자체는 나 트롤했어요를 전 국민 앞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냥 매기는 거 아니냐 어떻게 보면은.
키니치, 너도 왔구나.
어 전직 트롤 키니치. 얘도 부활한 적 있잖아. 부활의식 시작하나? 부활하는 모습이 어떨지 너무 궁금해. 뭐, 노, 노래야? 이거 혹시 배경음악을 켜놔서 써야 되냐? <laughs> 영광 계승되네 요 용기는 하늘과 땅을 밝히고. 아, 근데 이거 다시 봐야 될 것 같아. 나 그냥 강종할게. 잠깐 기다려봐요. <laughs> 강종하고. 안돼! <laughs> 헤이씨, 여기서 바로 시작해버리잖아. 자, 유튜브 에디션으로 한번 재생시켜 볼게요. 어 지금 나름 맞아. 싱크로? 어 싱크로 조금 약간 미묘하긴 한데 맞긴 해. 되게 감쪽 같죠? 와, 웅장해. 돌아오라 형제여, 돌아오라 영웅이여. 여행자는 어떻게 따라 부르고 있는 거야? 여기 지금 처음 듣는 거 아니야? 뭐야, 끝난 거야?
카치나와 그 아이의 고대이름이 보이지 않았어.
<gasps> 어 뭐야, 왜? 아예 진짜로 죽은 거야? 나 이거 부활 안 될 거라고 했던 거 진짜로 일어나 버렸네?
괜찮다면 여행자도 회의소로 오지 않겠어?
캬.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군.
어, 그 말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사실은 오래전부터 마미카 누나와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기다려왔다우. 오, 어벤져스 구성된 거야? 정말 미안한데 여기에서 같이 살아 돌아온 엔피씨 원, 투는 어디 갔어? <laughs> 아니 차라리 걔들도 같이 죽었다고 하지 그랬냐 이럴 거면은.
나타의 파멸이 눈앞으로 다가왔다는 걸 모두가 알게 되면
아, 너 진짜 뭐 어디 나라를 갈 때마다 자꾸 왜 나라 파멸의 위기에 겪고 있는 거야. 이 정도면 여행자가 범인 아니냐? 그냥 여행자가 가는 게 문제인 거 아니야? 코난이라니까. 그냥 김전일 이런 애들이라니까. 가는 곳마다 사람이 죽어요.
우리의 영웅들이 준비될 때까지 내 힘으로 불을 유지할 거야.
아, 그럴 것 같더라. 아, 이 누나 여기서 설마 죽는 거 아니겠지? 저 성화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기 생명력 갉아먹다가 마지막에 죽으면서 <laughs> 마지막 수업은 여기까지다 하면서 죽는 거 아니지? 어? 컷신이다.
프레시님, 우인단입니다.
에? 우인단? 나오나 카피타노? 와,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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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과연 나타의 신이로군.
카피타노!
명성에 걸맞은 힘이다.
오, 서열 일 위라고 딱 나오네.
진에게 오래전부터 파멸을 가리키고 있었지.
여기 온 게 얼음 여왕 때문만은 아닌 것 같네.
어, 누나 너무 멋있어요.
위기, 내가 나타의 새로운 규칙을 세우겠다.
갑자기 왜 와가지고 시비 거는 거야? 어, 싸운다. 아카이누랑 아오키지 싸운다.
길게 대화할 생각은 없나 보군. 우리 같은 사람한텐 이쪽 대화가 더 빠르지.
오, 와, 존나 멋있어 진짜.
오, 야, 이펙트 개멋있네. <laughs> 아씨. 야, 전투씬 너무 잘 만들었는데? 야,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것 같아. 가슴이 웅장해진다. 진짜 역대급 전투씬이야. 이렇게까지 멋있었던 적이 있었나? 무기가 각자의 힘을 못 버티고 부서져 버렸네. 와. 그러니까 정작 아직 왜 싸우는지 아무도 모름. 일단 싸우고 있어. 근데 존내 멋있어. 그래가지고 계속 싸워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 와, 둘이 비등비등한가 보구나. 카피타노도 일이면 존나 셀 텐데 마비카도 상당히 센가 보네. 뭐야, 도망친 거야? 도망쳤네. 와가지고 먼저 시비 걸더니 혼자 빤스런했어. 뭐야, 왜 시비 건 거야?
그 자리를 도운 힘, 그건 연기 주인의 것이었어.
여, 연기 주인이요? 그러니까 걔 아오키지니까 스모커가 도와준 거야. <laughs> 자꾸 이런 쪽으로 가서 미안합니다. 근데 뭔가 생각이 나는 걸 어떡해. 화이트 블로우 같은 거 쓴 거 아님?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키니치 무기, <laughs> 무기 빌려줬는데 부숴먹었어. 나중에 갚아줘라 진짜. 야, 그 무기 한두 푼 하는 거 아닐 텐데. 뭐야, 설마 자기 힘 다 불어넣어가지고 이제 힘을 못 쓰는 거야? 카피타노도 일단 치명상을 입고 갔으니까 지금은 괜찮을 수도 있죠. 둘 다 힘 빠졌으니까.
차스카.
<laughs> 아니, 여기 나온 애들 왜 이렇게 다 힙하게 생겼냐? 족장들이 다 힙하게 생겼어. 무슨 선글라스 끼고 있고 머리를 레게 머리를 하거나 아프로 헤어를 하거나 국힙 원탑들이요 다.
내가 왜 왔는진 언니도 알잖아.
아니, 여기 <laughs> 티셔츠에 하트 그려져 있는 거 왜 이렇게 킹받지? 아, 이거 혹시 나만 킹받나요? 여기 하트 그려져 있는 거? 이게 사람이 말을 할 때 원래 얼굴을 보고 말을 해야 되는데 가슴에 눈이 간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냥 옷에 하트가 그려져 있으니까.
당장이라도 우리 사이를 집어삼킬 기세야.
아야, 아, 아, 아 깜짝이야. 오, 보호막 빨리 좀 써줘. 야, 이미 두 대 맞았잖아. 쓸 거면 좀 일찍 써주든가.
다른 길로 가자. 이쪽이야.
아, 얘 에이치피 세팅 안 했네. 벌써 깨질라고 하는 게 말이 돼. 아, 저리 가! 저리, 저리 가세요. 궁!
일문이 내가 돌아왔다.
<laughs> 안 맞았지롱. 어, 카치나 있다. 찾았어, 드디어.
말라니! 몇 번이나 잡힐 뻔했어.
와, 근데 좀 무섭긴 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만약에 실제 상황이라고 생각하면은 개 깜깜한 데에서 좀비 떼들한테 쫓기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진짜 개 무서울 것 같아.
지면의 오염이 가장 심한 곳으로 뛰어들다니.
어, 누구세요? 약간 실루엣만 보면 존나 타릭같이 생겼네.
샘물무리의 전사 투팍이다.
아, 투팍, 뭐, 뭔가 되게 래퍼 같은 이름이네요. 아까 그 나타 엔피씨들 보면은 되게 막 레게 머리하고 아프로 헤어하고 뭔가 되게 힙합이랑 연관이 돼 있을 것 같이 생겼었잖아. 고대 시절부터 이어져 온 전통이었네. 어, 컷신이다. 도망쳐. 아, 이래서 이 장면이 나왔던 거구나. 어? 어? 원래 보통 이럴 때는 아슬아슬하게 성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 실패를 하네? 뭐야? 설마 마비카인가? 마비카 누나가 설마 우리 구하러 왔어?
와, 누나 믿고 있었다고 젠장. 구하러 와줄 거라고 믿고 있었다고 젠장.
다들 잘해줬어. 이제 돌아와.
와, 존내 멋있네. 야, 최고다 마비카 누나.
나타는 곧 파멸할 거야.
아, 나 진짜. 아, 그니까 이게 여행자가 가는 그 시기가 문제인 건가? 왜 자꾸 멸망이 얼마 남지 않은 거지? 폰타인도 뭔가 오니까 막 곧 있으면은 물에 잠기니 어쩌니 이지랄하고, 여기는 이제 나탈 오니까 나탈 이제 수명이 일 년밖에 안 남았다 그러고.
너를 위해 새로운 고대 이름을 만들어줄게.
아, 각 나라별로 호칭이 하나씩 있네. 몬드에선 페보니우스 명예기사, 리월은 그냥 리월의 영웅이고, 이나즈마에서는 청새치 이 번대 대장, 그다음에 수메르에서는 부에르 최초의 현자, 비뇨기과 의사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뭔가 각 나라별로 하나씩 상징하는 것들이 생기고 있네. 진짜 알피지 게임 하는 느낌이네요. 칭호 수집가도 아니고.
이따 실로닌이라는 장인에게 연락 넣어놓을게.
오, 실로니 누나 이제 만나는 거야? 물론 지금 이제 이 막 다 끝나가니까 지금은 못 만나겠지만 삼 막에서 만나겠죠?
실로닌이라면 어떻게든 해낼 거야.
아, <laughs> 지금 딱 표정 보니까 어 내가 할 일 아니니까 개발자한테 가가지고 아, 이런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아이디어만 던져주고 알아서 만들라고 시키는 거 아니야.
지금이 바로 신의 심장을 빼앗을 절호의 기회입니다.
나는 상대가 약해진 틈을 노리지 않아.
오.
지.
와, 씨, 카피타노 존나 상남자네. 개멋있네. 상대가 약해진 틈을 타가지고 기습하는 그런 하남자 씹새끼가 아니다. 사실 나 치명상이라 힘들어. 지금 좀 아픈데 지금 싸우긴 좀 그렇고 뭔가 그렇게 얘기하면 모양 빠지니까 존나 씹 상남자인 척 해야겠다. 아, 그리고 몰랐는데 얘 가슴에도 주정구멍 있네. 어, 이거 이거 물어볼 거 되게 많네. 아니, 그 오빠에 대해서 <laughs> 야야, 가족 찾으러 왔자. 아니, 애초에 이 나라 왔다 갔다 하면서 각국의 신들을 만나는 이유가 오빠 행방 찾으려고 그러는 거야. 왜 안 물어봐? 아니, 물론 지금 상황이 심각하다는 거 알아. 지금 불의 나라가 핀치고 구해줘야 되는 상황인 건 맞지만 궁금한 거 물어보라고 했을 때 가족에 대해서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나타 와가지고 오빠에 대해서 언급 일도 없는 거 알아?
그건 모르겠고 마비카 할고 싶어요.
뭐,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겠죠. 많은 사람들의 대변인이네요. 대변 같은 사람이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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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